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오늘은 CU에서 나온 신상품 돈스파이크의 떡스테이크입니다. 가격은 3,900원이고요. 최근에 돈스파이크 관련 핫바도 나오고 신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이 다 고기 관련입니다. 스테이크 소스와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. 요 비닐팩으로 되어져 있고요. 그냥 긴 가래떡에 고기를 쌓아놓은 느낌입니다. 먹는 방법입니다. 전자레인지 조리를 하시고 소스를 부어 드시면 됩니다. 한번 조리해서 오겠습니다. 국내산 돼지고기가 24% 정도 들어가져 있고요. 쌀가루는 외국산입니다.
케찹. 두두두두두두.
밥이랑 국이랑 갖고 가.
맛이 어때요?
알았어요.
영혼이 없어요. 떡스테이크를 다 먹어봤습니다. 첫 번째로 매뉴얼대로 적힌 가정용 1분 30초를 돌리면 여기 가운데 부분 떡이 좀 덜 익어요. 하고 30초 정도 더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떡은 말랑말랑한 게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고기는 보통 집에서 이런 고기류를 하면 다음날이나 다다음날 먹으면 조금 습기가 빠져서 좀 퍽퍽하잖아요. 약간 그런 정도 수준이 되는 고기고요. 빨간 거는 소떡소떡 같은 그런 꼬치류에 들어가 있는 거 같은 양념에 조금 더 매운 향이 좀 더 강합니다. 그리고 저희 초등학교 2학년 딸이 먹었을 때는 조금 매콤한데 맛있었다 그러고요. 7살 둘째가 먹었을 때는 조금 맵다라고 하였습니다. 그리고 1인 가족 분들은 두 개 다 먹기 부담스러우실 것 같고요. 그냥 차라리 한 개씩 더 포장되어 있었으면 좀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여튼 맛은 편의점 치고는 그냥 평범하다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좀 칼이나 포크가 좀 들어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안녕.